어, 우, 어, 이, 흠, 우, 이, 아, 어, 흠, 우, 이, 아, 어, 흠, 흠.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성명에 사용하면 불리한 글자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저번 시간에 이제 서로상자의 뜻과 봄춘자에까지 내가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또 이 성명에 사용하면 불리한 자가 무엇이 있나 봤더니 이제 밝을 명자도 있어요. 밝을 명. 남들이 생각할 때는 해와 달이 밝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이 명자를 쓰면 좋지 않겠느냐 해서 또 명자도 이름자에 많이 씁니다. 그러나 이제 세상에는 밝음은 그 스스로 밝음을 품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밝은 것을 품은 것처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허세, 허세. 예. 어떻게 해와 달을 동시에 품을 만큼 천지자연에 있는 것만큼 밝게 할 수 있겠어요? 실상에 없는 거를 내가 품음, 밝은 명자를 품음으로 인해서 어때요? 말하자면 남에게 이제 허세를 부리고 또 허영을 쫓아가는 수가 있다. 그러한 명자는 밝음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모든 것들을 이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말하자면 허풍과 허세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아들 자자가 있습니다. 아들 자자. 이거 이제 자자는 자식을 뜻하기도 하고, 종자, 씨앗을 뜻하기도 하고, 겨울에 말하자면 물, 예, 겨울에 얼어있는 물을 뜻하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흔한 것이 되겠죠. 흔해. 예, 흔하다. 귀하지가 않고 흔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또 글자도 좀 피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빛광자.
내가 이 빛광자를 많은 사람들 임상을 내가 해보죠. 말하자면 이 빛광자를 쓰는 사람들, 분명히 빛광자가 좋은 글자라 좋은 글자입니다. 왜? 한때는 한번 잘 나갑니다. 근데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예. 빛광자를 돌림으로 써서 뭐 광재, 광훈이, 강이, 뭐 강천이, 뭐 이렇게 돌림자로 쓰시는 집안도 있어요. 그런데 그 형제간들 이렇게 여러 사람들 광자 쓰는 애들 보니까 한때는 잘 나갑니다. 예. 근데 그걸 지키지 못해요. 즉 빛광은 말 그대로 빛처럼 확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광빨을 내지만 그 광빨을 이어서 지속적으로 가지 못하더라는 얘기죠. 그래도 한때라도 한번 뭐 좀 뭐가 됐다 한번 좀 폼 잡고 살아본다고 하면 뭐 써도 되겠죠. 예, 그러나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빛만큼이나 그냥 쾌속으로 가는 거죠. <laughs> 예. 하여간 많은 그 중에서 광자가 한때는 잘 사신다. 예. 그러나 어떻게 돼? 예, 지속적이 못하다. 예. 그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사랑의 자인데, 왜 이러냐. 사랑의 자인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도 나를 사랑을 해야 되겠죠? 이건 준다는 뜻이죠. 준다. 근데 요 마음이 있으니까 마음을 준다는 거죠. 손해입니다. 손해. 애자를 달고 사시는 분들 많아요. 의외로 많은데 이렇게 이렇게 들여다보면 애정전선에 이상이 있는 거예요. 애정전선에. 나는 좋아하는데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든가. 네. 하여간 뭐 여러 어떤 이유에서 애정전선에 이상이 있는 글자가 이게 말하자면 사랑의 자더라고요. 이런 것도 좀 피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이게 주고받는, 예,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만큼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만 준다 그러면 손해 아니에요? 예. 근데 하여간 이 애자를 쓰시는 분들 물론 뭐 이제 뭐 참, 좀 잘 견디시고 잘 지내시는 분들도 더러더러는 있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사랑전선, 애정전선에 이상이 있더라. 예. 그래서 사랑의 자도 좀 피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내가 설명을 드립니다. 이것은 뭐냐면 마음을 요 글자로 풀어보면 마음을 주는 게 사랑인데 준다고 해서만 되겠어요? 돌아와야지요. 예, 돌아오는 게 별로 소득이 없더라. <laughs> 그러니 조금 이런 글자는 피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예. 그 다음에 이제 범호자가 되는데, 말하자면 이제 범이란 호랭이란 용맹함으로 치면 대적할 상대가 없다라고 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상대가 없을 만큼 용맹한 뜻을 지닌 것이고 그만큼 힘만 믿고 과격해지니까 뭐예요? 상대를 무시하는 상이 되죠. 그러니까 상대를 내 힘을 과시하기 때문에 상대를 무시한다면 어떻게 돼요? 나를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이게 고독하답니다. 고독해. 네, 나는 상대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왜? 아, 누가 호랭이 상대하려고 그러겠어요? 무서운데. 그러니까 나를 상대해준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고독하고 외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살아갈 맛 나겠어요? 응? 고독한데. 그래서 이 글자도 좀 피했으면 좋겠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계집 희자인데, 요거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면 계집여변의 요 신하신자예요. 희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1000년 전, 2000년 전에는 말하자면 남자들은 전쟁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고 뭔가를 그 힘이 있어서 이 집단에서 뭘 하든 군대를 가든 뭐 할 수가 있는데, 여자들은 집에서 애만 낳고 자식을 키우고 때문에 하나의 그 뭐랄까 그 지금처럼 뭐 남자 여자의 어떤 구분에 대해서 여자들은 값을 안 쳐줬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어느 전쟁을 나가서 이제 그 어디를 점령한다 그러면 사람들을 싹 모이게 하겠죠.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얻어진 여자들은 뭐 나이나 또 뭐 생긴 어떤 인물이나 이런 걸로 다 이제 구분 구분 지어서 너는 이번에 우리 편제로, 야, 이번에도 너는 사단으로 가라. 너는 뭐 연대로 가라. 너는 뭐 중대로 가라. 이런 식으로 여자들을 찢어서 그 신하들한테 나눠줬던 상태의 여자들을 희라고 씁니다. 희. 계집이라 했죠. 계집. 아니, 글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계집녀변의 신하 신자, 신하들한테 노리개값으로 주는 거죠. 또 희자를 또 쓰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많아요. 그런데 사시는 분들은 뭐 또 이 잘 사시는 분들도 더러더러 있지만 여기도 또 예, 값을 안 쳐주니까. <laughs> 그러니까 손해보죠. 손해보는 거죠. 값을 제대로 쳐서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글자는 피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내가 이제 뭐 좋다 나쁘다 뭐 이것을 떠나서 여러한 글자가 뜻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불리하다면 가능하면 쓰지 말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좋다 나쁘다의 어떤 개념으로 뭐 이건 된다 안 된다 뭐 우리가 뭐 무자로 호박자로 뚝뚝 잘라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예, 더러더러는 잘 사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이제 고생하고 예, 값을 제대로 못 받아서 이리저리 내몰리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글이 품고 있는 뜻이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여자분들이 많이 쓰는 글자가 순할순자죠. 이것도 역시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이건 내천입니다. 내천, 내천, 내가, 내천. 이건 뭐예요? 목항이에요, 목항. 우리가 이 목을 항정자, 항목자는 항자, 이 항자. 얼마만큼 순하냐? 얼마만큼 말하자면 복종해야 되느냐? 내가에다가 모가지를 쳐 넣어도 반항하지 않고 순종해야 하고 하니 그만큼 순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보세요. 내 천자에 냇가에다 모가지 갖다 박아도, 응? 얼마나 힘이 없고 나약한 글이에요 이게. 예? 그런데 이것도 순자를 또 쓰시는 분 많고 돌림자를 쓰는 분 많아요. 많아요. 그런데 더러더러는 또 잘 사시는 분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놈의 순자에 걸려가지고, 예, 지질이 고생하고 사시는 분들 많이 봅니다. 예. 이거 다 될 수 있는 한 사용하지 말자는 얘기죠, 내가. 순자는 안 돼가 아니라, 아니, 더러더러는 잘 사니까 뭐 쓰실 분은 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볼 때는 아니에요. 왜? 냇가에다 모가지 쳐박을 만큼 순종하라면 지금 여자들 하겠어요? 이거 과거에 우리, 응? 우리 어머니 시대나 우리 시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사람들 순자 쓰는 사람들 별로 있어요? 별로 없죠? 보세요. 나는 뭐 있는 대로만 풀어봅니다. 이건 내 천자래, 내 천자. 냇가에다 목항, 목 확 잡고 그냥 물에 쳐박아도 순종하고, 응? 그만큼 순종한다는 얘기가 순하다는 얘기, 이게 사람 잡는 거지. 그렇습니다. 이게, 참, 글자라는 것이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 품고 있는 뜻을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사람답게 서로를 위하고 살아주면 좋으려면 어디 세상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보겠습니다. 요것도 또 오늘 여기만 하고 또 좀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제나라 시대, 제나라 전국 시대 그 제나라 시대의 그 맹상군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좀, 뭐, 대대로 말하자면 이제 복록터, 예전에는 왕이 어느 지방을 하사를 하죠. 그 시급으로 너 거기서 나오는 걸 해서 네가 세금 받아 먹으면서 살아라 해서 시급을 줬어요. 시급을. 우리로 말하면 면 단위 됐든 군 단위 됐든 이런 식으로 이제 툭툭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왕이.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약간 재산도 많고 시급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그 맹상군한테는 식객이 한 3,000명이 됐답니다. 식객이. 식객이란 뭐냐면 말하자면 사랑방에서 맹상군의 눈치만 보고, 예, 한 3,000명. 참 이거 많은 숫자입니다. 그만큼 이 사람이 이제 말하자면 남들에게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말하자면 그만큼 이제 그 제 나라에서 재상으로서 또 참 이 좀 가치를 인정받고 이렇게 이제 사는 사람인데, 이제 어느 날은 이제 그 이 사람이 그 식읍, 식 왕한테 하사받은 이제 식읍이 이제 그 설지방, 이제 설이라고 한 땅에 거기 이제 가서 누가 좀 그 돈 좀 받아와라. 거기 이제 돈도 빌린 사람 많고 이제 거기 이제 농사진 사람도 말하자면 많이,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가서 돈 좀 회수할 사람 없냐 했더니 다른 사람들은 말을 안 하는데 이제 그 빙헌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 내가 갔다 오죠. 예. 예, 그렇게 하고는 이제 맹상군이 말하자면 빙헌한테 이제 부탁을 하죠. 갔다 오라고. 예. 그런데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제 빙헌이라는 사람이 맹상군한테 받은 후에는 뭘 사와야 되겠어요? 물어보죠. 그랬더니 아무 것이나 줬어. 나한테 부족한 것이면 돼요. 내가 나한테 없는 것이나 부족한 것 좀 하나 좀 사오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이제 그러고 가요. 가지고 이제 그 설 지방에 이제 당도해서 이제 채무자들이나 이제 그 농사진 사람들, 이제 소작인들이나 이런 사람들 다 모아놓고 이제 그 일일이 이제 그 장부를 보면서 돈을 받았더니 한 20만 전을 받아옵니다. 20만 전, 20만 전. 아, 돈도 크죠? 20만 전. 얼마나 큰 돈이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큰 돈 같아요. 그래서 이제 20만 전을 받고 이제 다 해서 꼼꼼하게 해서 20만 전을 다 받고는 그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사람 그러죠. 우리 맹상군께서는 당신들이 너무 좀 애쓰고 자기한테 그동안 너무 잘해줬다고 해서 모든 채무를 면제해줘라 라는 그런 말을 듣고 왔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뭐 차용증이나 문서나 이런 거 그냥 갖다 놓고 불질러 버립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옛날에 이제 지금 같으면 그럼 모르겠습니다. 예전엔 정말 살기 어려울 때에 남에게 빌린 돈, 이거 참 갖기 힘든 거거든요. 네. 그리고 또 어떤 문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도 이것은 기록을 가지고 들어가면 갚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문서 자체를 갖다 그냥 싹 없애버리니까 해방되는 거예요, 해방. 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막 그냥 확 맹상군 만세 뭐 이런 게 이랬을 거 아니에요, 이제. 아, 그래, 이제, 이제 설지방에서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 이제 맹상군 집으로 이제 돈 20만 원 싣고 이제 왔죠. 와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집에 와서 이제 맹상군한테 여차여차해서 20만 원 이거 돈 회수했습니다. 해가지고 딱 들여주고. 그리고 이제 뭘 사오셨습니까? 이 빙원이라는 사람이 딱 배짱 좋게 하는 거예요. 예, 요 의를 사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의를 사오면서 그때 그 차용증이나 이런 그 장부들을 갖다 홀랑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맹상군이 볼 때는 아, 기분 나쁘죠. 자기 재산을 갖다가 완전히 그냥 말하자면 없애버린 거 아니에요? 그래 하여간 기분 나빠도 자기가 심부를 시키는 사람이니까 참 표현을 못하고 좀 떨떠름한 상태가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제나라에서 이제 그 왕과 신하의 관계가 되니까 뭐 맹상군이라 해서 항상 뭐 왕의 그 총애만 받고 사랑만 받겠어요. 어쨌든 시간이 가다 보면 또 어떤 문제로 또 트러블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제 <coughs> 말하자면 왕이 이제 이게 좀 미움을 사는 일이 있어가지고 1년 후에 말하자면 이제 그 재상 자리에서 이제 파면이 되죠. 이제 파면이 되고 이제 하게 되니까 재상 자리에 있을 때는 뭐 이것저것라도 부탁이라도 하려고 사람들이 한 3,000명이 시키고 있었는데 뭐 싹 떠나가 버리죠. 네. 왜냐하면 아유, 말하자면 백면서생이 됐는데 실업자가 됐는데 그 실업자 밑에서 붙어서 뭐 있겠어요. 사람들이 싹 떠나간대. 이 빙원이란 사람만이 안 떠나갑니다. 그러면서 아, 이때에 그 잠시 그 설지방에 가서 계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제안을 하죠. 그래서 맹상군이 설지방으로 떠납니다. 근데 문수상으로는 그 사람들한테 받을 거 아무것도 없지만 설지방의 사람들한테는 얼마나 고마운 일이겠어요. 막 왔더니 그냥 뭐 맹상군을 왕처럼 그냥 떠받드는 거예요. 왕처럼. 그러니까 그때서야 맹상군이 빙원이한테 아, 선생이 나에게 의를 사가지고 온 것의 뜻을 이제야 조금 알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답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현찰만, 현금만, 눈에 보이는 것 중심으로 가잖아요. 누가 의를 따집니까? 안 따지죠. 그리고 이제 이 빙원이라고 한 사람은 그 설지방이 이제 그 국경과 가까운 지역이니까, 제 나라에서는 변방이니까, 이제 저쪽 그 위나라에 가서 공작을 하죠. 위나라 왕을 만나서, 아, 그 맹상군이 요 바로 요 설지방까지 와 있는데, 그 맹상군 같이 훌륭한 사람을 위나라에서 참 이 재상으로 채용을 하면 이 나라가 참 부국이 되고 강병의 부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참 말하면 우리 요즘 말로 썰을 잘 풀어대니까, 아, 위나라 왕이 홀딱 넘어가, 아, 그럼 우리가 재상으로 모시겠다. 그러면서 신하들을 시켜서 모시고 오라고 그러죠. <laughs> 그런데 빙원이는 한 발 먼저 와가지고 맹상군한테 그러죠. 위나라에서 모시러 오면 쉽게 나가면 안 됩니다. 내가 사인 보낼 때까지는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놓고 다시 이제 착 또 제 나라 왕한테 가죠. 빙원이가 가서는, 아, 지금 저 맹상군을 위나라에서 지금 재상으로 모셔가겠다고 지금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걸 내가 봤는데, 그러한 우리나라의 인재를 왕께서는 왜 파면하셔가지고 쓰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야 우리나라가 좀 안정되고 좀 강한 나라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제 나라 왕이, 아, 그렇구나. 내가 참, 응? 너무나 응? 감정이 치우쳐서 그 사람을 파면시켰구나 하면서 맹상군을 모셔오라 그럽니다. 근데 이 위나라에서 와도 제 나라에서 와도 맹상군은 말하자면 이제 그 참 누워서 이리 한번 몸을 뒤척이고 저리 한번 뒤척이고, 예, 산 사람 몸은 이쪽으로 뒤척이고 한쪽으로는 이쪽으로 뒤척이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제 나라 재상이 돼서 가지만은 그만큼 뜸을 들이는 거죠. 예, 뜸을 들여요. 왜? 아이, 그냥 안 가고 버티고 좀 뜸 들이면 값이 올라가는데 뭐 일찍 갈 필요가 있어요. <laughs> 아, 참. 오늘도 이제 여기서 말씀을 좀 줄이고, 아이고, 봄이 돼서 좀 이 밭에 가서 일 좀 하고, 제가 좀 나무를 좀 키우고 있는데, 아유, 막 가지치기하고 이것도 하고 아주 이제 저도 좀 지쳐서 그런지 좀 목소리가 힘이 없죠. <laughs> 좀 건강이 나쁜 건 아니고, 다 조금 일을 좀 해서 좀 봄을 타서 그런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또 다음 시간을 이어 넘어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고, 예, 모든 것은 내가 만드는 겁니다. 세상 사람 누가 도와주는 거 없어요. 예. 가난은 하늘에서도 손을 댈 수 없다잖아요. 그럼 내가 어떻게 돼? 내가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꿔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 <laughs> 다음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